자, 드디어 쿠키런 킹덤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어떤 업데이트인지 영상 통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만에 열리는 잔치야?
어, 어, 땅이 흔들려. 어, 지진인가? 쿠, 쿠키다! 번개 친 곳에 쿠키가 나타났어!
이 세계 쿠키들아, 내 이름은 토이즈 잘리맛 쿠키, 우주 최악의 악당이다. 불행과 재앙을 배달하러 왔다. 이걸로 게임 끝이다. 자극이 부족해. 부족하다고! <laughs>
하! 마라 전사들아! 벌써 싸움을 잊은 건 아니겠지? 마라 부족은 뭉칠수록 강해진다고! 모두 한꺼번에 덤벼! 마라 부족은 내가 지킨다!
내 이번 상대는 너냐?
나쁜 놈! 마라맛 철퇴를 받아라!
자, 아주 업데이트가 엄청나게 많은 것 같죠? 자, 중요한 부분 몇 가지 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 커스터드 삼세나 그리고 퓨어바닐라 쿠키의 체력 보호막 있죠? 그게 신규 쿠키에 의해서 보호막이 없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게 엄청나게 유용하게 사용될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아요. 과전류도 흘러가지고 쿠키의 뭐런 상태 이상도 일으키고 체력 딜도 생각보다 엄청나게 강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라맛 쿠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자, 보게 되면 자, 마라맛 쿠키 스킬은 자, 이렇게 용암이 뛰쳐나오고 자, 화상 데미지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시월 팔일 업데이트 사전에 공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텐츠가 추가되는데 대난투 용의 협곡이라고 해서 대난투는 다수의 쿠키들을 전투에 참여시켜 상대와 서로의 강함을 겨루는 비정기적인 컨텐츠입니다. 정기 컨텐츠는 아니고 약간 테스트식으로 해봐서 나중에 뭐 재밌으면은 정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비정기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세 개의 팀의 구성이 필요하며 총 열다섯 개의 쿠키가 참여하게 됩니다. 한 팀당 다섯 개의 쿠키로 구성된다고 하네요. 열다섯 개의 쿠키가 모두 참여하기 때문에 토핑도 엄청나게 많이 사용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대전시 대난투 입장권이 소모되며 대난투 입장권은 일정 시간마다 충전이 된다고 합니다. 일 번 팀부터 시작해서 쿠키들의 체력이 다할 때까지 전투를 지속하며 최후의 경기장에 서있는 쿠키팀 유저가 승리하게 됩니다.
제가 이전에 이런 말을 했어요. 와, 킹덤에 떼탈출 같은 컨텐츠가 나오면은 뭔가 필살기로 나와서 엄청나게 흥할 수도 있겠다 했는데, 대난투, 한마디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로 따지면은 떼탈출과 비슷한 그런 형식의 컨텐츠 같아요. 자, 대난투에 참가하는 쿠키들 체력은 일정 비율 증가하고 회복량은 일정 비율 감소한 상태로 경기가 진행됩니다. 경기에서 승리하여 다음 팀 상대 시 개별 쿠키의 최대 체력이 이십 퍼센트 체력 보호막이 생성되며 십 초 동안 스킬이나 보물의 쿨 타임, 버프 효과가 초기화된다고 합니다. 킹덤 아레나와 같이 대난투 티어가 존재하며 티어에 따라 시즌 보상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레나가 있는데 아레나는 오 대 오 그냥 개별 이렇게 다섯 개의 쿠키가 대전하는 형식이라면 이거는 총 열다섯 개의 쿠키를 서로 대전하는 형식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대난투 특정 티어부터 상대 정보에 대한 블라인드가 적용됩니다. 이거는 아레나에서도 똑같죠. 크리스탈 삼 티어 이상에는 상대팀 정보 한 개, 다이아몬드 일 티어 이상에서는 상대팀 정보 두 개 블라인드 된다고 합니다. 마스터 이 티어 이상부터는 상대방의 왕국 이름과 대표 이미지가 랜덤하게 표시되고 전투력이 앞 한 자리, 그리고 트로피 점수는 앞 두 자리만 표시된다고 합니다. 대난투는 비정기적인 컨텐츠로 특정 기간에만 시즌제로 운영된다고 해요. 그 다음에 대난투 입장권은 시즌 종료 후에도 사라지지 않고 다음 시즌에서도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신규 쿠키 관련 내용입니다. 에픽 등급으로 나오는 마라맛 쿠키 추가가 되고, 마라맛 쿠키는 매콤한 마라 철퇴 스킬을 구사하는 돌격형 쿠키입니다. 자, 스킬을 설명을 보게 되면 철퇴를 강하게 내리찍어 땅을 갈라 범위 피해를 주고, 갈라진 땅에서 흘러나온 마라 용암을 맞은 적에게는 지속 피해를 주는 화상 디버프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추가로 아군 중 치명타 확률이 가장 높은 두 쿠키가 치명타 확률 증가 버프를 얻는다. 자, 스파클링은 회복형 중에서 이제 치명타를 올려주는데, 이번엔 돌격형 쿠키가 어, 치명타를 올려주는 그런, 어, 쿠키가 나오네요. 자, 에픽 쿠키 또 추가로 되는 게 트위즐 젤리맛 쿠키입니다. 트위즐 젤리맛 쿠키는 트위즐 레이저 스킬을 구사하는 사격형 쿠키입니다. 자, 스킬 설명 보면 트위즐 젤리맛 쿠키가 개발한 머신 건이 강화된다. 힘이 증폭된 머신 건은 강력하고 찌릿찌릿한 레이저를 발사해서 전방에 피해를 준다. 자, 스킬 사용 중에는 트위즐 젤리맛 쿠키의 치명타 피해가 증가되며 레이저에 맞은 적에게는 과전류 디버프가 부여된다고 합니다. 과전류 디버프는 중첩이 불가능한 주기 피해를 주면서 일정 시간 동안 체력 보호막을 무효한다. 자, 커스터드 삼 세나 그 다음에 퓨어바닐라 쿠키의 체력 보호막을 무효한다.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레이저 공격을 발사하기 전까지 스킬 끊김을 포함한 스킬 시전 방해 효과에 강해진다. 자, 신규 쿠키 두 개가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제가 볼 때는 트위즐 젤리맛 쿠키는 꼭 체력 보호막 무효화를 엄청나게 활용 잘하면 되게 좋게 쓰일 것 같고, 마라맛 쿠키는 제가 볼 때 치명타 확률 증가, 바다요정의 치명타를 확 눕혀서 한 방을 더 세게 만들어줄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시월 팔일 업데이트 같이 봤는데 바로 내일이죠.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내일 아침에 제가 리뷰 방송 다 만렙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컨텐츠도 되게 기대가 되는데 네, 업데이트 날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